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Be the Judge! 해석하면 판사 키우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어떤 사건을 보고 여러분과 같이 판결을 내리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 왜 이렇게 웃냐고요? 자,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 사진 보세요. 이 사진은 우리 영상을 보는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구독을 안 했다는 뜻인데요. 이 말은 뭐죠? 그렇습니다. 즉결 유죄 처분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중으로 육 대 사에서 오 대 오로 바꿔주시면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미 구독하신 분들은 그 좋아요 버튼 있거든요. 그거 한번 꾹 눌러주시면 기분 좋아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저스틴이에요. Be the Jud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Be the Judge. 자, 특별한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건을 만나봅시다. 수준 일. 남자가 왜 빨간불을 무시하고 지나갔나요? 어, 빨간불을 무시하고 지나갔네요. 왜 그랬는지 알아봅시다. 터치. 아, 어, 차에 임산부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운전자에게 판결을 내려보죠. 아, 여기서 운전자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벌금형, 죄수형, 아니면 그냥 훈방 조치. 이거는 훈방 조치. 승리. 어, 미용사가 왜 머리를 그렇게 잘랐을까요? 어, <laughs> 자, 뒷머리에 빵꾸가 났습니다. 예. 어, 뭐야? 아, <laughs> 미용사가 이제 밖에 지나다니는 어, 핫 걸을 보느라 한눈이 팔린 겁니다. 자, 이거는 판결. 자, 저라도 <laughs> 정신 팔렸을 것 같네요. <laughs> 그렇죠. 자, 여기서 똑같이 머리를 빡빡 미냐, 아니면 그냥 창문을 막아버리느냐, 아니면 돈을 주냐. 자, 이거는 빡빡이로 승리. 저 엘리베이터에 세 사람이 타있고, 오! 뭐야?
더블 킬.
어, 스탑! 갑자기 남자 둘이 쓰러졌어. 뭐야? 뭐? 아, God damn! 아니, 이거는 진짜 유죄다. 이거 이거는 잘못하면 사람 죽습니다. 예, 판결. 자, 이런 누가 타코를 엄청 먹었나봐요. 감옥행. 그리고 이전 비닐 랩으로 싸버리는 거. 그리고 이거는 가스 뭐야 이게. 자, 이거는 랩으로 싸버려야죠. 예. 승리. 어! 아니 지금 내 페라리에다가 지금 뭐야? 또 누구야?
I love you.
아, I love you, dad. 아, 이러면 <laughs> 혼내기도 약간 애매한데. 남자가 <laughs> 소송해야 할 것 같은데요? 남자가 아빠 아니야? 자, 일 번 간지럼 태워가지고 넘어가기. 이 번 똑같이 딸 자동차에다가 I love you too 라고 하기. 삼 번 숲에 갖다 버리기. 숲에 갖다 버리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야? 아, 십오 점. 이십오 점이 제일 높은 점수, 이십 점이 중간 점수, 십오 점이 가장 낮은 점수 같아요.
오! What was that? She's murder! Holy Jesus. 그냥 왜 밀었어? 뭐야? 어? 아! 이 사람 테러범이었어? 야, 사람을 죽였지만 이 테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이 죽을 수 있었는데 그걸 막았네요. 이 정도면 월급을 올려줘야죠. 자, 이거는 그 정상 참작을 해주자. 예, 이거는 감옥형. 어, 이십 점. 어, 뭐야? 이게 뭐지? 그가 왜 알몸었나요? 뭔 말이야? 아, 이거를 세워. 음, 샤워하다가 뭔데 뭔데? 아, 지진인 줄 알았구나. 그래서 무서워서 나간 거야. 그래서 이제 저 알몸인 사내를 보고 아, 저 변태 뭐야? 그래서 신고가 들어온 것 같아요. 아, 벌금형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승리. 어, 어딘가를 조준하고 있습니다. 어? 자, 샤워를 하고 나온 여자를 보고 있는데 뭐죠? 범인인가? 어? 아, 뒤에 누구야? 아, 뒤에 날강도가 있었어. Holy fucking Jesus! 그는 변태가 아니라 생명의 은인이었네요. 자, 일 번 구해준 여자와 데이트, 이 번 총을 부수기, 삼 번 뭐야 이거 십오 배율이야? 보급 가져왔네. 자, 그럼 이거는 데이트죠. 네, 이십오 점. 어이구, 야, 이거 뭐야? 그녀가 왜 그를 다치게 했을까요? 뭘까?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아, 다른 여자의 머리카락, 주황색 머리카락이 옷에 붙어 있었던 거야. 외도를 한 걸 걸린 거죠. <laughs> 자, 이건 뭐야? 과녁에다가 달아놓는 거. 삼 번은 깨진 도자기를 붙이는 거. 자, 이거는 정상 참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벌금형으로 가자. 음, 아, 뭐야, 다른 게 있었어? 자, 웨이터가 백오십 달러. 오? 무슨 일이야? 뭐 때문이지? 아, 날파리가 있었어. 야, 너무 큰데? 어쩌면 이거 요리 아니야? 파리 스테이크 아니야, 이 정도면? 음식에 벌레가 들어있으면 화나긴 하죠. 하지만 이거 너무 오버한 거 아닐까요? 자, 일 번 벌레에 물, 물려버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Free food. 오케이? 벌금형. 자, 이걸로 가자. 아, 십오 점이야? 아, 까비. 어이구. 자, 사신이 왜 그의 목숨을 앗아갔을까요? 뭐야? <laughs> 이거 선 넘었네. 반 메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싸가지 없게. 일 번 다시 농사를 짓는 거고, 이 번은 사신의 옷을 뺏어간 거고, 삼 번은 새로운 낫을 선물해준 거죠. 새로운 낫을 보통 선물해주면 되더라고. 아, 만점.
어? 저거 먹으면 안 되는 건가 봐. 뭐야 이거? 쥐약이었어. 와, 큰일 날 뻔했네. 야, 너는 바로 간식이야. 간식 승리. 자, 간식이라고 하는데 옆에서 몰리가 쳐다봤습니다. 어? 뭐야? 아, 이거 떨어지려나 보다. 눈. 뭔데 이게? 오, 고드름이 정수리에 여드름 터뜨릴 뻔했네. 너 여기 가. 어. 승리. 오! 뭐야? 왜 그래? 갑자기 왜? 어? 물? 뭐야 이게? 음. 아, 꿈에서 다른 여자랑 노는 꿈을 꿨어? 이게 뭐? <laughs> 아니, 아니 자기 꿈이잖아. 나한테 뭐라 그래? 아니 어이가 없네. 때로는 꿈이 현실로 나타나지요? 가끔은요? 자, 일 번 자, 정신상담. 자, 이 번 혼자 자기. 삼 번 그대로 사랑하기. 어, 이거는 정신상담을 받아라. 어, 이건 선 넘었지. 어, 왜 그래? 아니 저거 아까 딸이 낙서해가지고 다시 래핑했는데 뭐야 이거. 아우 씨. 뭔데? 아, 장애인 주차구역에다가 <laughs> 주차했다고? 야, 그렇다고 페인트를 뿌려버리는 건 음... 이거는 벌금. 그렇지, 벌금이 좋다. 그가 왜 부정행위를 했을까요? 대놓고 보네. 왜 부정행위를 했을까? 어. 아, 어젯밤에 정전이 돼가지고 공부를 못했다? 그럼 낮에 했어야지. 음. 그니까 그게 부정행위를 한 이유인가요? 응, 안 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왜 그래? 고양이가 뭘 했나? 아우! 야, 씨. 야, 그래도 고양이 집을 박살내도 되냐? 음, 고양이한테 다시 사료를 대접해라. 어. 아, 이십오 점. 오오오오! 왜 그래? 아, 이 시트에 다 묻었잖아, 케첩. 아, 이건 선 넘었네. 진짜 이거 운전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차 시트에다가 막 묻혔다? 진짜 눈, 운전자 눈 돌아갑니다. 자, 일 번 세차시키기, 이 번 폐차시키기, 삼 번 혼자 재우기. 자, 세차시켜. 그가 왜 창문을 깨뜨렸을까요? 뭐야? 사랑해 릴리? 아, 집안에 있는 여자친구한테 이 쪽지를 보내주려고 돌을 던지고 사랑해 릴리 쪽지를 던진 거야? 아니, <laughs> 카톡해 그냥. 세기의 사랑 납쳤어. 자, 일 번 벌금, 이 번 결혼, 삼 번 싸대기. 자, 싸대기죠. 그렇다고 저걸 깨면 안 되죠. 뭐야, 사람이 사는데 이러면 안 되지.
뭐야 이게 뭔데? 아, 안에서 벌이 있었어? 야, 벌이 있다고 그렇다고 사람이 있는데 저걸 쓰면 안 되지. 더 조심할 수는 없었을까요? 자, <laughs> 크레인에 매달아 버리기, 어, 벌집에 쏴버리기, 자기가 부순 거 고치게 하기. 부순 거 고치자. 어. 그니까 친구의 손을 왜 잘랐을까요? 뭐야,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예? 도대체 뭔 이유 때문인데? 뭔데, 왜? 뭔데? 아, 뒤에 좀비가 오고 있었어? 그럼 네 손을 자르던가. 어, 좀비를 총으로 쏴버리는 거, 감옥에 갇히는 거, 좀비가 돼버리는 거, 총으로 쏴버려. 이거 해석이 어렵네. 네, 오늘 이렇게 판사가 되어서 여러 사건들을 저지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판사 양반
좀만 더
네.
고마워.
하지.
자, 아까 앞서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 오 대 오로 만들어주시면 여러분 무죄 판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는 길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